요즘 이것 때문에 난리죠. 노란봉투법. 이것 때문에 뭐 어디 기업이 큰일 났다, 외국 기업 다 빠진다, 유튜브나 뉴스에서 혹은 네이버 기사에서 많이 들어들 보셨을 거예요. 오늘 이거 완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노란봉투법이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이거 들었을 때 무슨 음식물 봉투, 재활용 봉투 뭐 이런 거 관련된 법인지 오해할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노란봉투법은 노조법을 노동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방향으로 개정하는 거예요. 이걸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쌍용자동차 파업 사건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천구 년 쌍용자동차가 수많은 노동자들을 해고하게 되자 쌍용자동차 노동조합이 공장을 점거하고 파업을 합니다. 여기서 노동자들이 다치기도 하고 회사는 이 노동자들에게 파업 때문에 회사의 피해가 막심하다고 거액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 법원은 파업에 참가했던 노동자들에게 사십칠억 원의 손해배상 판결을 내립니다. 이때 너무 큰 손해배상 금액 때문에 당시 노란봉투에 월급을 담아주던 것에 착안해서 사만 칠천여 명의 시민들이 사만 칠천 원씩 성금을 모아서 노란봉투에 담아 노동자들에게 전달을 했어요. 이 쌍용자동차 파업 사건에서 비롯해서 노란봉투법이 만들어진 거예요. 노란봉투법의 내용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노조법에서 제이 조와 삼 조에 대한 개정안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간단히 말해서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법인데요. 파업을 한 노동자들이 거액의 손해배상 피해를 입지 않게끔 삼 조 조항을 개정하고 하청 노동자들이 원청 기업과 직접적으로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게 이 조 조항을 보완하는 거예요. 파업한다고 사십칠억 원씩 못 때리게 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노동자들이 본사와 직접적으로 얘기해 볼 수 있도록 강화해 주는 거죠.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게 도대체 뭐라고 이렇게 난리인 걸까요? 지금 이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편으로 극명하게 나뉘고 있습니다. 이 법이 얼핏 보면 노동자들 잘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 뭐가 이렇게 문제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노란봉투법 찬성 측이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원청과 하청 사이에서 법적인 책임을 명확하게 하고 특수고용된 노동자나 배달기사 등의 처우를 개선하고 대기업의 손해배상을 남발하는 걸 억제하는 노동권의 강화가 무엇이 문제인가? 이게 찬성 측 입장입니다. 그럼 반대 측의 입장도 들어봐야겠죠. 일단 불법 파업 조장 가능성이 커집니다. 파업을 예전보다 더 약한 부담 속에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파업 횟수가 늘어날 수 있어요. 노동자와 회사 간의 갈등도 당연히 더 커질 거고요. 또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외국인 투자 위축이에요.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주한 유럽상공회의소는 해당 법안이 실행될 경우 대한민국 시장에서 철수할 수 있다면서 법안의 재검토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노란봉투법의 진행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기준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했습니다. 재석 백팔십육 명 중 찬성 백팔십삼 표, 반대 세 표, 국민의힘은 표결에 불참했어요. 이게 예전에도 한번 통과된 적이 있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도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거부권이 행사돼서 법안이 국회로 다시 돌아갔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법안 본회의 통과를 주도한 정당과 대통령의 의견이 같아서 거부권이 행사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법안이 공포된 이후 육 개월 뒤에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일단 지금 법안이 통과는 됐지만 완전히 시행되기 전인데도 노조들이 실제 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현대제철 사내하청 비정규직 노조는 팔월 이십칠일 원청이 단체 교섭에 응하지 않았다며 최근 경영진을 검찰에 고소했고요. 그러면서 현대제철이 비정규직 노조와 직접 교섭하고 이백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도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네이버의 자회사 여섯 곳 노조들도 역시 본사 상대로 통합교섭을 요구하면서 본사 앞에서 집회를 열었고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백화점 주요 그룹 등에서도 원청에 직접 문제 해결을 요구하는 움직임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외국 기업 입장에서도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 같아요. 주한 외국 기업 연합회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응답 기업의 약 삼십육 퍼센트가 이번 법안 통과를 이유로 한국 내 투자 축소 또는 철수 고려 의사를 밝혔습니다. 물론 당장 철수하겠다 이런 건 아니긴 합니다. 사실 요즘 노란봉투법 때문에 뭐 어디 회사 이제 망했다느니 외국 기업 다 빠진다, 기업에서 사람들이 이제 다 자를 건데 어떡하냐 이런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혹시나 영상이 편향적으로 흘러갈까봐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자면 막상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치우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하는 의견도 있으니까 일단 입장을 갖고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그 말은 다르게 말하면 자칫 잘못하면 저 말들이 현실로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쫄리기도 하는데 일단 상황 흘러가는 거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나라가 망했거니 아직 그 정도는 절대 아니니까요. 유튜버들이 너무 겁을 주길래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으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여러분들의 의견이 굉장히 궁금해요. 찬성하시는지 반대하시는지, 혹은 이 법 개정 때문에 우려하시는 부분들이 어떤 점들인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인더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